뚜루루루릉. 난 이 세계 최강의 염소 남자다. 어디 한번 심심한데 염소 젖꼭지나 만져볼까? 어, 뭐야? 하얀 액체가 나오잖아. 한 마셔볼까? 뭐, 뭐지 이 맛은? 고, 고소하고 맛있어! 뚜루루루릉. 어이 염소, 그 새로운 그, 그 신박한 하얀 액체를 빨리 내놓아라. 짜내지 못해! 이 녀석 우유가 나오는데 능력이 한계가 있구만. 어쩔 수 없이 억지로 짜야겠어. 아, 하하, 저 많은 하얀 액체를 짜냈다. 정말 맛있군. 하하하.